일 인 크리에이터 시대 속의 카메라는 이제 스마트폰을 넘어 중요한 기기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. 특히 카메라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품들이 있죠. 음, 일단 전통적으로 대포처럼 생긴 디에스엘알 뭐 이런 것들이 있고, 최근에는 미러리스라고 해서 몸집이 조금 더 작아진 녀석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행 다닐 때 쓰기 좋은 컴팩트 카메라, 또 이 녀석보다 더 작은 게 하나 있으니 바로 그게 오늘 소개할 액션캠입니다. 이 주먹만한 액션캠은 이름답게 다양한 움직임에 맞춰서 만들어진 카메라인데요. 이 액션캠은 다른 유명한 브랜드들이 있죠. 뭐 고프로나 아니면 소니 아니면 인스타 삼백육십 뭐 이런 브랜드들이 떠오르는데, 오늘 소개할 이 녀석은 전 세계 드론 시장에서 큰 소리 뻥뻥 치고 있는 DJI의 액션캠입니다. 드론 업계에서는 사실 정평이 나 있는 이 DJI가 갑자기 액션캠에 웬일일 수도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좀 그렇지 않습니다. 어떤 기술들이 다 녹아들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DJI 오즈모 액션 쓰리는 기존의 액션캠과 비슷한 디자인을 가졌는데요. 전작인 오즈모 액션 투는 약간 작고 슬림한 느낌이었다면 이번 액션 쓰리는 첫 모델의 느낌 그대로 다시 돌아갔습니다. 어떻든 기본기에 조금 더 충실해진 느낌이에요. 그래서 액션캠을 더 잘 아신다면 훨씬 더 친숙할 겁니다. 일단 전작 대비 부피는 더 커졌지만 무게는 가벼운 편입니다. 오즈모 액션 쓰리는 백사십오 그램 본체 무게에 전면과 후면 dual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가진 제품입니다. 전면에는 일 점 사 인치 터치스크린, 그리고 후면에는 이 점 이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고요. 그리고 부드럽게 잘 반응합니다. 특히 이 터치스크린은 정말 놀랐던 게, 어, 수영장에 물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바로 결과물을 확인할 때 제가 터치가 잘 되는지 한번 이렇게 만져봤는데 정말 잘 됩니다. 또 이 본체는 방수 케이스 없이 최대 십육 미터까지는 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DJI 오즈모 액션 쓰리 기본 패키지인 스탠다드 콤보 정도면 다이버가 아닌 이상 아마 수영장이나 물놀이를 할 때 가족들과 여행 영상을 담을 때 충분한 수준입니다. 또 다이빙 콤보에서 제공하는 방수 케이스를 사용하면 최대 육십 미터까지 고장 염려 없이 촬영이 가능하고요. 일단 이 DJI 오즈모 액션 쓰리는 사 대 삼 비율과 그리고 십육 대 구 화면비에 최대 포케이 해상도에 최대 백이십 프레임 영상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. 일 점 칠분의 일 인치 씨모스 센서가 탑재된 이 액션캠은 최대 화각이 백오십오 도에 그리고 최대 네 배까지 디지털 줌을 사진이나 아니면 영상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. 또 포케이 슬로우 모션 영상 모드도 지원하는데 이 오즈모 액션 쓰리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가장 눈여겨볼 게 바로 요 안에 있는 이 배터리입니다. 이번에 이 DJI는 이 액션캠을 위해서 이 배터리와 그리고 이 발열 시스템을 대폭 개선했는데, 배터리는 특히 천칠백칠십 밀리암페어 용량의 새로운 익스트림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. 발열 관리도 정말 잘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녀석이 다른 어떤 액션캠보다 정말 오래가는 배터리를 갖춘 게 이 녀석의 특징입니다.
저희가 일단 이 녀석을 테스트를 해봤을 때 가장 놀랐던 건 바로 이 배터리였어요. 고프로 히어로 십일 블랙이죠. 최근에 출시됐던 그 제품의 경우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을 한 촬영했을 때 한 삼십이 분 정도 촬영하면 배터리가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남고 발열 때문에 촬영이 정지됐습니다. 또 고프로 히어로 텐 블랙도 별반 다르지 않았는데 DJI 오즈모 액션 쓰리는 같은 조건에서 최대 구십 분까지 연속 촬영이 가능했어요. 발열 때문에 꺼지는 현상도 없었고요. 또 배터리 하나로 촬영을 다 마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화면을 아예 끄지 않고 계속 켜놓고 촬영하면 중간에 발열 때문에 화면을 켤 수 없다는 메시지가 뜨긴 하는데 그래도 오즈모 액션 쓰리는 계속해서 촬영을 진행합니다. 화면을 촬영을 진행하면서 자동으로 꺼지게 설정을 하면 더 안정적으로 촬영이 가능하고요. 또 이 영상은 흔들림 보정인 락스테디 삼 점 영을 활성화해서 찍었을 때 이 정도로 버텨준 거였어요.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육십 프레임 그리고 락스테디를 활성화했을 때에는 완충된 배터리로 촬영을 진행했을 때 한 DJI 오즈모 액션 쓰리가 한 번에 최대 한 시간 오십칠 분, 그러니까 두 시간 정도 촬영이 가능했었습니다. 그만큼 이 배터리와 그리고 발열 관리가 굉장히 좋아졌고요. 또 이 녀석은 본체에 있는 유에스비-C 포트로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. 그래서 십팔 분 정도 충전을 하면 한 팔십 퍼센트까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요. DJI 온라인 쇼핑몰에서 익스트림 배터리 하나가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 배터리 가격이 부담이 되거나 아니면 전용 충전기가 없어서 휴대 관리가 불편하다면 어, 기본 스탠다드 콤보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게 바로 이 녀석의 특징입니다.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을 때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됐었고요. 그리고 오십 분 정도 되면 배터리가 백 퍼센트까지 충전이 완료됐습니다. 이게 DJI가 최근에 드론 매빅 쓰리를 내놨을 때 드론을 한 사십 분 가까이 하늘 위에 날 수 있게 한 게 업계에서 큰 화제가 됐었는데 이 배터리 효율 기술을 바로 이 조그마한 액션캠에 고스란히 가져온 거예요. 액션캠도 어떻게 보면 배터리 교체 때문에 막 촬영을 하는 뭐 감독님이나 아니면 출연자가 이 배터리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질 상황을 줄여줄 수 있다는 점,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상당히 어, 배터리가 강하다, 이런 건 이점인 거죠. 오즈모 액션 쓰리는 전작의 특징을 고스란히 가져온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. 보통의 액션캠들은 하나같이 고정을 제대로 해야 하기 때문에 이 하단에 보면은 원래 동그란 구멍 사이에 이렇게 나비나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생긴 거를 결합해서 액세서리들과 고정을 해줬어야 하는데, 이게 한번 이렇게 꽉 조여서 결합을 해놓으면 상관이 없긴 한데 뭐 액세서리들을 왔다 갔다 이렇게 탈부착을 하는 경우는 지금 이렇게 열었다 닫는 것처럼 한번 열어주고 닫는 이런 과정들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. 풀었다 놨다, 게다가 또 푸는 도중에 각도도 다시 잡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, 그런데 요번에 DJI 오즈모 액션 쓰리는 바로 퀵 릴리즈라는 거를 새롭게 도입을 해서 바로 이렇게 딱 쉽게 풀어냈습니다. DJI는 전작에 선보였던 이 퀵 릴리즈 기능을 오즈모 액션 쓰리에 담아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하단에 있는 자성이 어느 정도 있는데, 이 덕분에 이 헬스장에 있는 뭐 power rack이나 스미스 머신 아니면 철봉 뭐 이런 곳에 딱 하고 고정이 가능합니다.
그래서 최근에 뭐 안양의 뭐 사나이 뭐 김종국님의 뭐 헬스 유튜브 뭐 이런 것처럼 운동 자극 아니면 동기부여 영상 뭐 이런 걸 좀 혼자서 찍고 싶다, 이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녀석인 거죠. 또 오즈모 액션 쓰리에서 제공하는 이 듀얼 모드 보호 프레임을 같이 사용하시면 인스타그램 릴스나 아니면 유튜브 쇼츠 영상처럼 세로로 된 쇼츠 콘텐츠에 최적화된 영상도 찍을 수 있는데, 이렇게 지금 앞에서 뒤로 이렇게 살짝 딱 넣기만 하면 충분히 쉽게 누구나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녀석은 이 옆에 이렇게 세로를 찍을 수 있게 이렇게 마그네틱 부분이 있어서 어, 액세서리들도 같이 체결이 가능하고요. 또 이렇게 헬스장에 있는 기구들에도 고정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활용을 하면 삼각대가 거의 필요가 없다 보니까 어, 스마트폰을 가지고 힘들게 세워놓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부탁을 할 필요 없이 혼자서 촬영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누구나 쉽게 머리만 잘 쓰면 이렇게 멋진 샵 철봉하는 샵 남자 뭐 이런 영상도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. DJI는 드론 전문 회사입니다. 드론에 보면 하늘에 날리는 그 블레이드가 막 돌아가는 비행 기술이 필요할 테고, 그 다음에는 날아가서 멋지게 흔들리지 않게 잘 촬영하는 기술이 필요할 거예요. 이 흔들리지 않게 잘 촬영하는 기술을 가진 게 DJI인데, 이 기술이 여기 이 액션캠에 담긴 거라 보시면 됩니다. DJI 오즈모 액션 쓰리는 전작의 액션캠에 들어갔던 전자식 흔들림 보정 이아이에스 기술이 업그레이드된 RockSteady 삼 점 영이 들어갔습니다. 여기에 DJI에서 지원하는 D-Cinelike 컬러도 지원해서 빛이 부족한 곳에서 촬영을 했을 때 후보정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관용성도 갖췄어요. RockSteady는 포케이 해상도의 육십 프레임 영상은 물론 백이십 프레임 영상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켜고 끈 차이가 상당하고 또 화질 차이도 바다의 물결이나 뭐 머리 뭐 이런 부분을 뭐 디테일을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을 정도예요. 그래서 촬영할 때 연출 의도가 뭐 특히 없다면 켜고 촬영하시는 걸 추천하고요. 또 고프로에서 지원하는 뭐 수평 잠금 모드와 같은 연출이 가능한 호라이즌 스테디도 촬영 가능합니다. 대신 해상도는 최대 이 점 칠 케이 해상도의 육십 프레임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대신 이 기능을 사용하면 아이디어를 잘 활용했을 때 재미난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유용한 기능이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. 이 밖에 타임랩스 기능과 그리고 hyperlapse 기능도 지원을 하고요. 또 와이파이를 이용한 라이브 기능도 지원해서 최대 천팔십 피 해상도에 삼십 프레임급 해상도로 웹캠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. DJI는 또 구매 옵션으로 다양한 액세서리가 포함된 콤보 옵션을 제공하는데, 추가 배터리 두 개가 더 포함된 어드벤처 팩의 경우 배터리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아주 재미난 녀석입니다. 보통은 뭐 액션캠이라고 하면 충전 거치대가 있고, 그런데 뭐 한 DJI는 이렇게 야외에 이동하면서 충전도 고려해서 이렇게 옆에 보시면 유에스비-C로 충전이 쉽게 할 수 있게 어, 수납해서 이렇게 케이스처럼 할 수 있는 케이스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. 또 이 아래 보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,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두 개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 배터리 세 개까지 그리고 에스디 카드 두 개 해가지고 총 안에 카메라까지 포함하면 에스디 카드 세 개, 그리고 배터리도 추가를 하나를 구매하시면 총 네 개를 휴대를 하실 수 있는 거죠.
또 재미난 게 이 케이스는 또 반대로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충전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사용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한 녀석입니다. 그리고 같이 제공하는 이 셀피 촬영에 좋은 이 확장 로드는 최대 일 점 오 미터까지 늘어나는데 DJI에서 제공하는 이 앱인 DJI 마이모 앱을 사용해서 이 확장 로드로 찍은 영상을 편집하면 Invisistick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셀카봉을 없앨 수 있는데 정말 재미난 기능이니 이 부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남들보다 더 색다른 액션캠 라이프를 즐기시지 않을까 싶네요. DJI의 오즈모 액션 쓰리는 완성도가 참 좋은 액션캠입니다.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 촬영을 지원하는 액션캠은 사실 흔하고 흔한데 일단 오랜 시간 동안 발열 걱정 없이 촬영을 할 수 있는 제품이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 녀석은 기본기에 가장 충실한 녀석이죠. 또 촬영 결과물도 놓고 보면 노이즈도 거의 없고 그리고 깔끔하게 정말 잘 찍힙니다. 흔들림은 록스테디 삼 점 영 기능 덕분에 문제없고요. 그리고 음성 실행도 지원하는데 중국어랑 영어만 지원하는 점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. 타사 제품은 한글도 지원하긴 하는데 뭐 아무튼 그렇긴 하죠. 대신 이 퀵 릴리즈 기능과 함께 카메라의 아래에 있는 마그네틱은 진짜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. 저는요, 최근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만한 기능일 것 같아요. 스마트폰도 좋긴 합니다만 DJI 앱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자석으로 붙여놓고 어떻게든 찍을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는 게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. 액세서리를 추가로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을 한 시간 넘게 끊김없이 오랜 시간 동안 찍을 수 있는 점은 강점입니다. DJI 오즈모 액션 쓰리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씨넷코리아 윤현종 기자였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끝!